비닐하우스 안 딸기 모종입니다. 뿌리가 썩어 농사를 쓸 수 없게 됐습니다. 지난 십육 일부터 이십 일까지 내린 극한 호우로 보시는 이 농장의 딸기 모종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죽었습니다. 올해 이 농장의 딸기 농사는 더 이상 진행이 어렵습니다. 위기를 대비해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했다는 농민. 하지만 마음이 불편합니다. 보험료 부담이 다른 지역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.
재해보험은 제가 생각했을 때도 불공평해요. 제 하우스하고 하우스 면적에서 다른 담양은 삼십에서 사십이면 보험이 가입이 가능해요. 보험을 가입하려고 데이터 뽑았을 때 사백삼십 나왔어요. 그러면 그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. 그러면 보험을 못 넣죠.
농작물 재해보험은 자연재해로 인한 농가 피해를 보상하는 정책보험입니다. 정부는 일부 작물을 제외하곤 보험료 절반을 부담하고 나머지는 지자체와 농가가 나눠냅니다. 하지만 지자체의 경우 정책 우선순위와 재정 여건에 따라 지원 비율이 제각각입니다.
물 들어온다 했는데
결국 지역에 따라 보험료가 크게 차이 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지난 이십 일 김민석 총리의 수해 현장 방문 당시 농민들이 이 문제를 직접 호소했습니다.
아, 그거는 너무 차이가 그래요.
예, 그래서 꼭 그 부분을 좀 살펴봐 주셔가지고.
그거는 꼭 좀 적어놔 보세요.
전문가는 문제 해결을 위한 정밀한 기준 마련과 사회적 논의 필요성을 말합니다.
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네요. 다른 분야가 다 연관이 되어 있고 그게 법 개정으로 연계가 돼야 되거든요. 자연재해 또는 뭐 농업 관련 재해에 피해를 받는 그런 분야들이 종합적으로 컨센서스를 만들어서 기재부랑 협의를 해야 되겠죠.
그 용강동 쪽에 지산지역에서.
정부는 지역 간 과도한 보험료 차이를 줄이기 위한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케이티비 조태영입니다.